여러분들 이 말씀 나갈 때 아멘 하면 순식간에 죄는 물러가. 왜? 다른 사람이 알아서 좋을 것이 없어. 하나님도 안 좋아하세요. 다른 사람이 아는 거를. 근데 그걸 오래 가지고 다니면 냄새가 나요, 안 나요? 나 시험 들었어. 근데 억지로 왔어. 말 붙이지 마. 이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그래서 게셔트, 사냥꾼의 활. 사냥꾼이, 내가 사냥꾼이 돼서 야다가 노련한 사냥꾼이라고 했잖아요. 알다가. 그것처럼 이 무지개가 사냥꾼의 화살이니까 다른 사람 화살로 쏘지 말고 내 안에 들어있는 죄성을 불화살로 탁 쏴가지고, 불화살이 뭐냐? 회개입니다. 죄는 여러분, 회개는 뭐죠? 하나님 앞에 아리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런 것으로 고난당하는데 내 힘으로 못합니다. 이 더러운 것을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몸부림치도록 노력해봤는데 안 됩니다. 하나님. 이것이 화살이에요. 나에게 적용하는 거예요. 모든 것은 나에게. 그럼 내가 은혜스러운 사람이 되어지면 조급증이 물러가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믿어져요. 개인적인 적용한 예언이 믿어져요. 신동파 선수가 필리핀에서 던지기만 하면 골인했는데 그 링이 엄청나게 크게 보였대요. 그러니까 그 주변에다가만 던지기만 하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발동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꿈은 하얀 꿈 포기 못하며 토라져 앉은 눈물 다 아십니다. 고집부리고 내 길로 가겠다는 것도 아시는데, 그래서 오늘도 무지무지한 가브리엘 천사장을 보내주셨습니다. 얼마나 무지무지한지 바다 하나는 바다에다가 다리를 놓고 하나는 육지에다 다리를 놓고 힘을 가지고 무지개를 가지고 휘황찬란한 밝은 얼굴로 찾아와 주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하얀 꿈보다도 예수님의 하얀 꿈을 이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에? 포기 못하면 고난만 찾아옵니다. 내 시간에 빨리 포기하시고 놓고 순종으로 삶을 돌이켜서 토라져 앉아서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거를 짊어지고 가면서 다 해결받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이 여러분 때문에 구원받는 값진 인생을 살아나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